어, 내가 다시 술 먹으면 인간이 아니다.
진짜 이번 달은 금주하자.
그럴 줄 알고 어제 술 안 먹었지?
저 93,000원 나왔으니까 31,000원씩 나한테 카페로 보내주세요.
오키.
나 술 안 먹었는데 그것도 N빵이야?
아이, 뭐 그거 얼마 한다고 복잡하니까 그냥 줘.
아이, 그건 아니지.
형 설마 술값 빼고 N빵 한다는 거예요?
계산을 정확히 하자 이거야. 밥이 63,000원, 술이 30,000원. 그러니까 나누기 3 해서 나는 21,000원만 주면 되는 거지.
그냥 3분의 1로 해.
이런 건 확실하게 해야지. 난 술 안 먹었으니까 술값 못 내.
아이 그래도 그 자리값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 내야죠 형.
자리값이 어딨어. 밥 먹으면서 같이 자리를 했는데.
편의점 뚜뽀름 샀는데 네가 하나 먹었잖아.
하나 공짜잖아.
내가 저번에 연습실 할 때 과자 네가 다 먹었지.
아, 얼마나.
치킨도 다리 두 개 네가 다 먹었잖아.
31,000원 보냈다.
맨날 한 입만 한 입만. 아니 왜 커피도 맨날 한 입만 달라 그러잖아. 아, 네 돈으로 다 마시라고. 내가 술 마시지 말라 그랬냐고. 야, 너 내가 너 몇 번을 얘기했어? 어? 야, 너 내가.